어제 잠을 설치다가 겨우 2시 반에 잠들었어요. 잠자는 시간은 보통 12시를 넘기지 않고 잠자는 편인데 요 며칠 이상하게 잠이 바로 들지 않고 잠을 설치다 보니 부족한 잠 때문에 아침 기상이 너무 힘들어요. 스트레스야 매일 받는 거지만 강약의 차이가 있는 것 같고 잠을 바로 들지 못하니 아침에 일어나면 눈도 퀭하고 눈이 뻑뻑하니 멍이 든 것 같은 느낌이 들 때도 있어요. 피곤하고 졸린 기분이 드는데 제 시간에 잠을 못 자니까 다음날 또 그 다음날 컨디션도 안 좋고 피곤함이 더 악화되는 것 같아요. 주변에 잠이 안 와서 술 한 잔에 의지하거나 깊은 숙면을 취하지 못해 병원까지 다니는 사람도 있었어요. 그때는 남의 얘기인 줄로만 알았어요. 진짜 현대에는 여러 가지 원인으로 밤에 잠이 안 오는 경우가 많은 것 같아요. 저는 병원 갈 정도로 심한 건 아니지만 다른 사람들은 잠이 안 올 때 어떻게 대처하는지 궁금했어요. 밤에 잠이 안 올 때를 대비해서 낮에 좀 더 바쁘게 지내면 어떨까 생각도 해봤어요. 자다 깨다 밤새 뒤척이는 얕은 숙면을 취하는 사람들을 위한 과체 가공품이 있더라고요. 저는 식물성 멜라토닌을 함유한 메디트리의 멜라테닌 트리플을 먹고 있어요. 제가 이걸 먹으면서 제일 마음에 들었던 점은 식물성 원료를 사용해 안심하고 먹을 수 있는 점이었어요. 멜라토닌은 뇌에서 나오는 호르몬인데 수면의 양과 질에 깊은 관계가 있다고 해요. 문제는 이 멜라토닌 수치가 나이가 들면서 점점 줄어들기 때문에 미리미리 건강기능식품으로 채워준다면 수면의 질이 향상되겠죠. 바로 요즘 아주 핫한 피스타치오를 주목해주세요. 피스타치오에는 멜라토닌과 마그네슘, 미네랄 등이 풍부한 영양소를 가지고 있어요. 자, 여기서 꼭 체크하고 넘어가야 할 부분이 있어요. 피스타치오라고 와 품질 좋은 미국 피스타치오를 사용하고 있어요. 동그랗게 생긴 정으로 한 정에 2mg의 멜라토닌을 함유하고 있어요. 입안에 넣었을 때 쓰지 않아서 목 넘김이 편해요. 부원료도 정말 빵빵한데요. 잠을 설쳐서 찾던 제품인데 왠지 건강식을 찾은 느낌이었어요. 수면의 질 저하로 꿀잠 자고 싶으신 분들 이제 편안한 아침을 맞이해보세요.